대금을 지급하면 어떻게 되는가? 대금을 지급하게 되면 그 순간에 내가 대금을 지급하는 순간에 소유권 취득하는 거죠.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갑소의 부동산에 을이라는 사람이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근저당권자 외에 병, 정, 무, 그 다음에 A 뭐 이런 등등의 수많은 등기부상의 이해관계가 있다라고 합시다. 이거를 내가 낙찰받았습니다. 낙찰받고 나가지고 내가 대금을 완납하면 대금을 완납하는 순간에 낙찰자가 소유권 취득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등기 기록상에 등기부상의 소유자는 여전히 갑이 소유자죠. 따라서 낙찰자의 나는 법원에 대하여 내가 대금 완납 증명서를 첨부하여 내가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대금을 완납함으로 소유권을 취득하였습니다. 따라서 등기 명의를, 소유자 명의를 갑에서 낙찰자 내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참에 말소 기준권리 을의 근저당권자 이하의 이런 등기들을 모두 다 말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해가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와 말소 등기를 법원에다가 촉탁 신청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법원에서 낙찰자가 촉탁 신청하면 그걸 보고 그렇네 라고 해가지고 이 법원에서 등기소에, 관할 등기소에 자, 얘가 낙찰자가 대금을 모두 완납함으로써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었다. 따라서 소유 명의를 채무자인 갑에서 전 소유자 갑에서 낙찰자 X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소 기준 권리 이하의 이 권리들은 모두 다 등기를 말소 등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말소 등기와 이전 등기를 등기소에 촉탁한단 말입니다. 그럼 등기소에서 그 법원의 촉탁을 받아서 등기를 모두 완료하고 말소 등기와 이전 등기를 해가지고 깨끗한 등기부를 만들어서 소유자를 낙찰자로 해가지고 등기를 모두 완료하고 난 다음에 등기 완료 통지서를 보낸단 말입니다. 옛날에 등기필증이라 그랬죠? 등기필, 등기 완료 통지서입니다. 등기 완료 통지서를 보냅니다. 등기를 신청한 사람이 누굽니까? 등기를 신청한 사람이 낙찰자가 신청한 게 아니지. 촉탁한 게 누굽니까? 법원에서 한 거잖아. 법원에서 등기를 촉탁한 거잖아. 등기 완료 통지, 등기필증은 등기를 신청한 사람에게 줍니다. 따라서 등기필증은 어디다 오냐면은 등기소에서 법원으로 보낸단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나중에 낙찰받고 등기, 여기서 법원에서 등기 필증이, 등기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등기 완료 통지서, 등기 필증 찾으러 오세요 라고 하게 되면 내가 찾으러 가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내가 해가지고 자, 법원에 대하여 등기 이론 절차를 밟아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촉탁 신청을 하게 되면, 내가 촉탁 신청을 하게 되면 법원에서 등기소에 촉탁한단 말입니다. 내 대신. 일반적인 매매에서는 내가 소유권 취득하게 되면 등기 신청은 내가 해야 되는 거지. 경매에서는 등기 신청 누가 한다고요? 내가 하는, 낙찰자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누가? 내 따까리. 내 따까리 누가? 법원이 내 따까리, 법원이 내 따까리처럼 법원에서 알아서 해준다고. 그럼 나중에 돼가지고요, 여기서 법원에서 그럽니다. 등기를 모두 마치면 연락할 테니까 등기필증 찾으러 오시겠습니까? 번거로우시면 굳이 올라가지 마시고 여기다가 주소 적어놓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거기로 등기필증 나오면 우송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주소 적어놓고 오면 됩니다. 그것까지 다 해줍니다. 법원에서 알아서 다 해준단 말입니다. 자, 이해가셨습니까? 그런데 보세요. 때로는 이게 아까 얘기할 때 내가 이거를 금융기관에 대출을 받아서 하는 경우도 있다 그랬죠. 과거에는 보세요. 지금 X라는 사람이 이거를 만약에 4억에 낙찰받았어. 4억에 낙찰받아가지고 금융기관에 3억 원을 대출받아서 나머지 자기 돈 1억하고 3억하고 해가지고 낼라 그래. 예? 자, 그럼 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원래 이래 될 거 아닙니까? 채무자인 전 소유자에서부터 낙찰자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고 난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D라고 하는 금융기관에서 여기다 저당권 설정해 준다고 한다면 얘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고 난 다음에 저당권 승계를 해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는 금융기관에서는 먼저 3억 원을 얘한테 먼저 대출해 줘야 되잖아요. 대출해 줘야지 그거 잔금 낼 거 아니냐고. 그럼 잔금 내고 난 다음에 나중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돼야 그 다음에 저당권 등기를 할 거 아니냐고. 그럼 시스템이 이래야 될 거 아닙니까? 얘가 자, 저당권자가 은행에서 3억 원을 빌려줘서 대출해줘서 그러면 얘한테 소유권이 넘어올 때까지 만약 일주일 기간이 경료된다라고 하면 일주일 동안은 얘가 저당권 등 담보가 없는 불안한 상태로 일주일을 견뎌야 되는 거지. 시스템이 그렇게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과거에는요, 이런 문제 때문에 여기서 대출한 것이다 라고 한다면, 대출한 것이라고 한다면 이 은행에서 법원에 가가지고 이 물건은 우리 금융기관에서 이 물건에 대해서 잔금 대출한 물건입니다. 다른 사건보다 좀 빨리 처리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고 했단 말입니다. 그 원래 순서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보다 빨리 해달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급행료 내야 되는 거지.
아니, 순서대로 안 더 빨리 해주려고 하게 되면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과거에 비리가 여기서부터 비리가 발생했다 이 말입니다. 우리 옛날에는 동사무소 가가지고 주민등록 등초본 한 통 뛸 때도 급행료 내고 했었습니까? 그렇죠? 아, 잘 몰라요? 옛날에 그랬지 않습니까? 주민등록 등초본 한 통 뛰는데도 가가지고 급행료 내고 했다니까. 안 그러면 계속 뭐 바쁘다 그러고 안 하고 뭐가 이상하다라고 계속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그거 보면 공직사회가 급격히 맑아졌는데 어쨌든 보세요. 이런 문제로 비리가 발생할 여지가 생겼단 말입니다. 그래서 대출을 받아서 하게 되는 경우에는 여기서 낙찰자가 직접 촉탁 신청서를 법원에 내는 것이 아니라 이 금융기관과 금융기관에서 선임한 법무사가 있습니다. 법무사가 낙찰자와 금융기관을 모두 대리하여 이 일을 처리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이해가셨습니까? 자, 그럼 보세요. 내가 만약에 내가 대출을 받지 않고 내가 내 돈으로 내 돈 100% 가지고 잔금 낸다라고 한다면 내가 소유권 이전 등기와 말소 등기 촉탁을 내가 해야 되는 거지. 내가 신청서를 법원에 내는 거지. 그런데 만약에 내가 금융기관에 대출을 받아서 잔금 낸다라고 한다면 내가 등기 신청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한다고? 금융기관에서 선임한 법무사가 나와 금융기관을 대리하여 얘가 알아서 다 한다고. 얘가 다 하고 나서 이 법무사 사무실에서 등기필증 여기 있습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얘가 보내준다고. 나는 가만히 있으면 돼. 자, 그럼 보세요. 그럼 저당권 설정하고 법무사 선임하고 하는 비용이 들어갈 거 아니냐고. 예? 저당권 설정 비용, 법무사 선임 비용 이런 비용이 들어갈 거 아니냐고. 그 비용은 누가 부담한다고? 아까 누가 부담하면 되겠습니까? 낙찰자인 내가 부담합니까? 금융기관에서 부담합니까? 금융기관에서 부담한다 그랬지? 금융기관에서 부담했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빨리, 빨리 대금을 여기서 대출받은 걸 내게 되면 여기서 설정 비용 등 이것도 비용도 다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나타나게 된 제도가 뭐라고요? 중도 상환 수수료라는 제도가 거기서 나타났단 말입니다. 자, 보세요. 내가 만약에 잔금을 내 돈으로 내게 되면 내가 촉탁 신청해야 돼. 내가 금융기관에 대출을 받아서 하게 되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난 대출 신청만 하면 돼. 그럼 누가 다 해? 나머지 누가 다 해? 누가? 아니, 여기서 법무사가 알아서 다 해. 금융기관 선임한 법무사가. 어? 그래도 대출 안 받을 거지. 이렇게 편리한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인도명령 신청 이런 것도요. 금융기관에 선임한 법무사한테 부탁하게 되면 인도명령 신청까지 얘가 다 해줍니다.
그래서 대출을 받게 되면 많은 이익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 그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등기에 관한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당에 관한 얘기가 있고 인도명령에 관한 얘기가 있는데, 소유권 취득에 관한 부분들은 뭐 특별하게 여기서 내가 소유권 취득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뭐 부합물 종물에 대한 소유권 취득한다 이런 거 실제 법상의 얘기 빼놓고 경매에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감정평가 대상으로 되었다. 그러면 매각 대상이라는 얘기고, 매각 대상이라는 얘기는 낙찰자의 소유권이 넘어오는 부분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감정평가 대상으로 되지 않았다. 감정평가 대상으로 되지 않아서 최저 매각 가격에, 자, 감정가액에 포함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매각 대상이 아니라는 얘기고, 매각 대상이 아니라는 얘기는 낙찰자의 소유권이 넘어오는 부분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전에 특별히 이거하고 관련해서 감정평가 이거 관련해 가지고 주의할 점을 얘기한 적 있죠? 뭐 얘기했습니까? 저택증을 낙찰받을 때에 정원수, 정원석 이런 것들이 감정평가 대상으로 되었는가 안 됐는가 이거 확인해 보라고 했습니다. 그거 보고 소유권 취득의 범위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